대표님, 제가 부동산에 관심을 가지기 시작한 지가 한 삼 년, 사 년 정도밖에 안 되는 것 같은데요. 그 사이에 부동산 폭등으로 인해서 좀 벼락거지 이런 말도 좀 들었었고요. 최근에 좀 시장이 침체되면서 뭐 영끌족의 눈물 이런 식으로 해서 좀 벌써 극과 극을 다 경험한 느낌이 좀 들어요.
자, 우리 오피디도 그럼 나랑 일한 지 한 삼, 사 년 정도가 된 거네. 예, 그쪽에 이제 부동산 관심이 없다가.
어, 그 정도 됐죠. 네.
예. 자, 그런데 우리가 이제 폭등장에 있어서는 상대적으로 선호도가 높은 지역들은 더 많이 올라버린 거고, 하락장에 있어서는 또 상대적으로 선호도가 좀 낮은 지역 쪽에 아무래도, 어, 영끌에서 들어갔었던 분들이 상당히 많았거든요.
네.
예, 그런데 또 선호도가 높은 지역에 또 회복 속도가 빠르고, 그런데 그렇지 못한 지역들은 지금 사실은 지금 회복이 안 된 상태죠. 예, 그러면서 이제 지금은 초양극화 시대로 지금 이제 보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뭐 압구정이나 이런 지역들도 계속 신고가를 찍고 있고요. 뭐 용산도 마찬가지고, 예. 그러니까 그런 지역들은 투자자들이나 수요자들의 선호도가 높기 때문에 회복 속도도 상당히 빠르다는 거죠. 그러니까 그런 지역들은 더 많이 올라버리고, 또 그렇지 않은 지역들은 지금 회복 속도가 상당히 더디고요. 그죠? 예, 그러면서 특히나 우리 오피디 같은 엠지 세대들 같은 경우는 상당히 어떻게 보면 상대적인 박탈감을 지금 많이 느끼고 있다라는 거죠. 지금 아파트 이제 삼천삼 제곱미터 평당 이 평균 가격 차이를 보면 이천십오 년도에는 거의 한 칠백구십만 원밖에 차이가 안 났거든요.
음, 서울이랑 서울 외 수도권이네요.
예. 그렇죠.
네.
예, 근데 이십일 년도 지금은요, 이천이백팔십만 원이에요, 평당.
평당이요?
예, 그럼 삼십삼 평 기준으로는 대략적으로 칠억 차이가 나는 거죠. 예, 이때만 하더라, 이때만 하더라도 삼십삼 평 기준으로는 한 이억 육천 정도 차이가 났던 건데.
야, 네.
예, 근데 또 서울에서도 똑같아요. 서울에서도, 어, 강남 삼 구하고, 예, 그 외 서울 지역을 보면 천사백오십칠만 원. 예, 근데 이십일 년도에는 삼천이백오십오만 원.
평당 삼천만 원이 넘어간다고요?
예, 어마어마하게 차이가 나죠. 근데 여, 여기에서도 여기 그 외 서울 지역에 용산이 들어간 거거든요.
아, 그러네요.
그럼 격차가 더 벌어지겠죠.
용산을 빼고 하면은 더 벌어지겠네요.
거기다가 또 오피디 나이 때 보통 전세나 월세로 많이 거주하잖아요.
네.
예, 그런데, 어, 빌라 같은 시간, 재개발 이슈가 없는 빌라 시장 같은 경우는 사실 지금 전세 사기 여파가 좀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전세보다는 월세를 또 선호하거든요.
음,
그러니까 월세가 또 많이 올라버리는 거예요. 월세가.
아무래도 수요가 올라서요.
그러니까 수요자들이 이제 월세를 선호하다 보니까 월세가 많이 올라버린 거죠.
네.
내 근로소득은 한정적인데, 예, 거기서 월세가 오르는 만큼 또 월세로 나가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내가 모을 수 있는 돈이 점점 줄어든다는 거죠.
음,
보통 우리가 일반적으로는 시드머니를 만들기 위해서는 전세로 가는 게 좋잖아요.
그쵸.
다달이 돈 안 나가고 내가 시드머니를 만들 수가 있는 게 좋은데, 예, 그래서 전세로 가는 게 좋은데 또 전세 사기 여파 때문에 월세에 대한 수요가 높아지면서 월세로 많이 가면서 내가 시드머니를 만들 수가 없다라는 거죠, 지금.
네.
대표님, 그래서 오늘은 좀 제 현실적인 고민 같은 건데요. 이게 좀 친구들이랑 좀 모여가지고 좀 술 마시면서 이런저런 얘기하다 보면 물가 상승 이런 것들도 많이 얘기하는데, 아무래도 전세, 월세 이런 가격이 좀 올라, 오르다 보니까 이사를 가려면 똑같은 가격으로 가려면 평수를 좀 좁히거나 같은 컨디션으로 가려면 좀 가격을 올려, 올리거나 이래야 되는 경우가 많다고 하더라고요.
아니면 외곽으로 빠지거나.
네, 그쵸.
음.
지역을 좀 나쁘게 가거나 그 최근에 이제 경기가 좀 안 좋다 보니까 인원 감축으로 좀, 어, 회사를 관두거나 이런 친구들이 그냥 서울에 살기 너무 힘들다.
음.
그래서 그냥 본가로 돌아가 버리고 이런 경우도 되게 많거든요.
음. 어, 몇 년 전하고 같은 컨디션의 전세라든가 월세를 구하려면, 예, 더 많은 돈을 지불을 해야 되기 때문에 외곽으로 밀려날 수밖에 없는 거죠.
음,
외곽으로. 예, 지금 이제 자료를 보시면, 자, 이공삼공 세대들이 지금 이천십오 년도 당시에 비교를 해보면 서울에 거주하는 인구가 삼백십이만 명이에요.
네,
근데 작년 같은 경우에 이십삼 년도에 이백칠십칠만 명입니다. 삼십오만 명 정도 지금 줄어들었잖아요.
네,
근데 이분들이 과연 서울이 싫어 떠난 건가? 그건 아니라는 거죠.
그쵸.
그러니까 주거비용에 대한 부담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지금 외곽으로 지금 밀려나고 있다라는 거죠.
네,
예. 차라리 부모님이 서울에 사시면 내가 같이 살면서 시드머니를 모을 수가 있는데, 또 그렇지 못한 친구들은 그게 상당히 지금 어렵다라는 거죠.
네,
그러니까 서울에 부모님이 집을 갖고 있으면 그게 금수저다, 이런 얘기도 많이 하거든요.
음,
근데 그 이유가 뭐냐면, 서울에 부모님이 살고 계시면 내가 직장을 서울에 있다 그러면 어찌됐든 내가 시드머니를 만들 때까지 그 집에서 거주하면서 내가 시드머니를 만들 수 있는 거 아니에요.
네.
내 집이 근데 서울에 아닌 지역에 있고, 그 다음 내 직장은 서울이다 라고 하면 나는 주거비용이 나가야 되는 거거든요. 그럼 그만큼 시드머니 만들기가 상당히 더 어려워지는 거죠.
그 말이 되게 좀 와닿는 게요.
음.
제가 처음에 서울에 좀 취업하겠다고 이렇게 혼자 올라와서 전세를 구할 때 그때 전세자금 대출이 정부에서 하는 게 최대 일억까지 나왔었거든요.
음.
그래서 일억짜리 원룸이 그래도 좀 구하기 쉬운 편이었는데 그러고 나서 회사 다니면서 지금까지 모아둔 돈을 대출까지 다 끌어당겨서 써도 지금 제 생활 수준에 맞는 일 점 오 평짜리 빌라도 좀 전세 들어가기도 좀 어려울 정도로 전세 가격이 좀 많이 올랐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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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뭐 전세사기 여파가 있긴 하더라도 지금 삼, 사 년 전에 똑같은 컨디션이랑, 네, 지금의 똑같은 컨디션이랑 아마 전세 가격이 두 배는 올랐을 거예요.
네. 거의 그 정도 오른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전세 가격이 실질적으로 이십, 삼십 대들이 그냥 일 점 오 룸이나 요런 데서 이제 막 전세나 월세를 많이 거주하잖아요. 근데 그런 주택들이 많이 오를 수밖에 없어요.
월세도 엄청 많이 올랐더라고요.
예, 아까 말씀드렸듯이 월세가 오른 이유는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월세에 대한 수요도가 높아지고 있는 거고요.
네.
자, 그 다음에 뭐 전세 가격도 지금 삼억 이하 전세가 오를 수밖에 없는 게, 지금 그 당시에 우리 오피디가 들어갔을 때는 일억 이하였지만 지금은 삼억까지 정책자금 대출이 나오잖아요. 허그에서.
음, 네.
예, 그러니까는 전세 가격이, 자, 정책자금 대출까지 나오는 데까지 해서 전세 가격이 수렴이 되는 거죠.
또 수요가 거기서 늘어났겠네요.
그렇죠. 예, 그러니까는 어떻게 보면 전세가가 오른다라는 건 내가 또 이자에 대한 지출도 상당히 많아지는 거고, 또 하나가 이제 지금 월세도 계속 오르고 있고, 예, 그러니까는 상당히 요즘 시드머니, 그러니까 종잣돈 만들기가 상당히 좀 어렵다라는 거죠. 과거에 비해서는.
이게 기사 제목 중에 한 푼도 안 쓰고 몇 년 모아야 아파트 살 수 있다 이런 게 뜨잖아요.
네. 음. 네, 네, 네.
음, 가끔씩 좀 열받을 때가 있어요. <laughs>
화가 나죠. 근데 이게 참 그런 게 제가 이제 요즘 이제 부모님들이랑 이렇게 상담을 같이 많이 오시거든요.
네. 네.
우리 오피디도 알 거예요. 상담 오시는 분들이 보통 부모님이랑, 부모님이랑 같이 많이 오시는 경우가 많잖아요.
네, 맞아요.
예, 그런데 제가 이런 말씀을 해드려요. 부모님들한테도. 그러니까 지금 이제 베이비 부머 세대들하고 지금 엠지 세대들하고는 상당히 많이 다르거든요.
네.
자, 과거에 비해서 소득은 많이 높아졌죠. 예, 소득은 많이 높아졌는데 그거에 비해서 주택가격은 더 많이 올라버린 거죠. 우리 지금 베이비 부머 세대들 같은 경우에는 우리나라가 짧은 기간 안에 고도 성장을 했잖아요. 어, 자산을 모으기가 상대적으로 좀 쉬웠다라는 거죠.
음.
예, 그러니까 이 고도 성장기에 대한 과실을 같이 향유를 했던 세대가 사실은 베이비 부머고, 엠지 세대들은 지금 소득 수준보다 주택 가격이 더 많이 올라버리면서 예, 내 집 마련하기가 지금 너무 어렵다라는 거죠.
대표님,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그냥 서울에 집 사는 거는 아예 생각을 안 하고 사는 그 친구들이 되게 많더라고요. 좀. 네.
근데 그게 이제 몰라서 못하는 거죠. 어떤 분야에 관심이 없으면 잘 모르잖아요.
네.
그렇죠. 이게 저도 제가 부동산 쪽은 전문가지만 뭐 주식이나 채권 이런 쪽은 잘 모르잖아요.
네.
모르니까 못하는 거죠.
<laughs>
예, 그러니까는 기회는 항상 열려 있는 거거든요. 먼저 이제 세금적으로 보면, 자, 우리가 이제 근로소득이나 사업소득이나 우리가 소득이 있으면 항상 세금을 내잖아요.
네.
그렇죠? 우리가 세금이 없는 게 하나가 있어요. 예, 주택은 세금이 없습니다. 일 세대 일 주택, 예, 양도차익에 대한 세금이 없어요.
아, 네.
지금 현재 강남 삼구하고 용산 같은 경우는 제외하면 그냥 이 년 보유만 해도 비과세 혜택이 주어지거든요.
네.
자, 그럼 오를 만한 지역에 내가 소액으로 투자를 해놓고, 예, 가격이 오르면, 그러니까 양도소득세 내가 비과세 받을 수가 있다라는 거죠. 예, 이거를 몇 번만 남들보다 몇 년만 앞서도 내가 시드머니를 누구보다도 더 많이 만들 수가 있는 거잖아요.
네.
그렇죠? 그래서 저는 적극적으로 지금 이제 엠지세대 같은 경우에는 비과세 혜택을 먼저 많이 이용을 해라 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음. 아, 그 횟수 제한이 없나 보네요.
횟수 제한이 없죠. 일 세대 일 주택 비과세 만들고, 비과세 받고 또 사고 또 비과세 만들고 횟수 제한이 없죠.
네.
예.
음.
자, 그 다음에 또 하나가 뭐냐면 이런 얘기들을 많이 하십니다. 또 부모님이랑 같이 오시면 어, 얘가 나중에 아파트 청약을 받을 때 주택이 있으면 좀 불리하지 않을까요?
아, 그런 질문 많이 받아봤어요.
예, 그죠? 자, 그런데 현실적으로 서울 도심권에 만약에 결혼을 하시는 분들이나 뭐 신혼부부 특공분이나 이런 분들 가점으로 못 가요.
아, 네.
예, 가점으로 못 받습니다. 좋은 지역에 가점으로 받을 수 있는 확률은요, 예, 로또만큼 낮아요. 자, 그러면은 사실은 우리가 청약이라는 게 가점제가 있고 추첨제가 있잖아요.
네.
근데 추첨제는 우리가 어떻게 보면 가점보다는 더 확률이 지금 높은 거거든요.
음.
그러니까 사십, 오십 대에 비해서 무주택 기간이라던가 부양가족이라던가 이런 것들이 또 청약통장 가입 기간이라던가 이런 것들 때문에 가점에서 안 될 거 아닙니까?
네.
그죠? 그러니까 가점으로는 좋은 지역은 될 수가 없어요.
근데 추첨은 가능하다라는 거죠.
네.
자, 근데 추첨은요, 무주택, 유주택 상관없어요.
아, 주택수를 안 보는군요.
예.
완전 랜덤이니까요.
예. 예, 그러면은 내가 주택을 갖고 있더라도 청약은, 좋은 지역의 청약은 내가 차라리 추첨제 물량을 노리는 게 훨씬 낫다라는 거죠.
네. 음.
그래서 이 말씀을 먼저 항상 여쭤보시는 거기 때문에, 자, 또 하나는 예, 부동산이라는 게 정책 방향성이 상당히 중요하거든요. 서울에 지금 아파트 공급이 점점 줄어들고 있습니다. 예, 근데 우리가 선호도가 제일 높은 아파트를 꾸준하게 공급을 해야 어떻게 보면 주택가격을 안정시킬 수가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에 대한 정책으로 지금 서울시나 정부에서는 재개발이나 재건축 사업을 상당히 지금 활성화시키고 있는 거죠. 자, 거기에다가 지금 재개발 사업을 활성화시키려고 법적인 요건을 지금 많이 완화를 해주고 있잖아요. 자, 그러면 예전에는 그러니까 입지가 좋은 지역에 예전에는 우리가 법적인 요건에 맞지 않아서 개발을 못했던 지역들도 최근에 노후도라던가 접도율이라던가 이런 것들이 완화가 되면서 앞으로는 개발이 될 만한 지역들도 상당히 지금 많이 생기는 거 아닙니까? 그럼 이런 지역에 내가 남들보다 조금만 앞서서, 너무 빨리 앞서가시면 안 돼요. 남들보다 한 반발자국만 앞서서 미리 선점, 그러니까 소액으로 선점을 해놓는다 그러면 그 지역이 구역으로 지정되고 아파트로 받을, 그러니까 아파트를 받을 수 있는 기회가 생긴다라는 거죠. 그렇죠? 예, 그래서 기회는 항상 열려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내가 잘 모르니까 못 하는 거예요. 모르니까. 예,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 포기하지 마시고요. 저희 채널 내에도 그런 영상들이 좀 많이 올라가 있거든요. 예, 그런 영상들도 많이 보시고요. 도움이 필요하시면 주저하지 마시고, 예, 상담 신청하시면 제가 성심성의껏, 예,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